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자, 오늘도 좋은 품종들 10가지 품종을 준비를 했고요. 그 중에 1번은 아주 아름다운 화형 좋은 산반화입니다. 자, 꽃 확인이 된 개체고요. 아름다운 산반화가 개화가 되는 아주 이쁜 품종인데요. 자, 지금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고 16cm에 0.9 전후가 나오는 산반화입니다. 자, 입에서는 크게 산반이 화려하게 들어가 있는 그런 개체는 아닌데요. 이렇게 약하게 깔짝깔짝 들어가 있을 정도로 산반이 들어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꽃은 아주 화려한 산반화가 개화가 되는 아주 이쁜 종자죠. 자, 산반화 한 촉에 자마 하나 16cm에 0.9 전후가 나오고요. 아름다운 산반화는 1번이었습니다. 산반화 뿌리입니다. 한 촉에 자마 하나 있는 산반화 뿌리입니다. 자, 서반중투입니다. 요새 계속 한 분씩 올려드리고 있는 아름다운 서반중투인데요. 색깔이 참 이쁜 개체입니다. 자, 잎장마다 무늬 발현이 잘 되어 있는 서반중투. 한쪽에 자마가 양쪽으로 하나씩. 신화죠? 이 정도면 네, 신화. 한쪽에 신화가 두 개 올라와 있는데요. 양쪽으로 하나씩 두 개가 올라와 있는 상태고 한쪽에 신화가 두 개. 13cm에 0.7 전후가 나오는 아주 이쁜 서반중투입니다. 자, 나름대로 또 엽성도 좋습니다. 엽성도 좋고 무늬도 좋고 색감도 좋은 이쁜 서반중투. 한쪽에 신화가 두 개 있고 2번입니다. 서반중투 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가 두 개 있는 서반중투 뿌리입니다. 이쁜 산반 호복륜입니다. 아주 이쁜 개체인데요. 자, 엽성도 좋고 무늬 발현도 산반 호복륜에 무늬가 잘 들어가 있는 개체고요. 자, 조금 더 배양 잘 하셔가지고 이쁘게 배양을 하시면은 촉수도 더 불어나고 하면은 풍성한 그런 아름다운 산반 호복륜의 이쁜 모습을 감상하실 수 있을 텐데요. 현재는 지금 두 촉짜리고요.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14.5에 0.78 전후가 나오는 이쁜 산반 호복륜. 자, 머리들이 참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역시 촉수가 몇 촉 되고 세력 좀 더 받으면은 아주 이쁜 개체로 보여집니다. 자, 이쁜 산반호복륜 두 촉에 자마 하나 3번입니다. 자, 두 촉에 자마 하나 있는 산반호복륜 뿌리입니다. 자, 중국 춘란이죠? 노군입니다. 아름다운 향기가 있는 유향종 노군인데요. 이 노군 같은 경우는 지금 두 촉짜리고요. 21cm에 폭이 1.2 전후까지 나옵니다. 아주 세력이 좋은 유향종 노군. 두화가 개화가 되면서 거기에 향기까지 머금고 있는 그런 개체인데요. 향이 너무 좋아서 많은 인기가 있는 품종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래도 좋아하시는 그런 개체 중에 하나죠. 아름다운 꽃과 향기로운 향까지 감상하실 수 있는 유향종 노군은 두 촉짜리고요. 21에 1.2 전후가 나옵니다. 21에 1.2 전후가 나오는 노군은 4번이었습니다. 노군 뿌리입니다. 두 촉짜리 노군 뿌리입니다. 단엽성의 중투 천태산입니다. 천태산은 단엽성의 중투로 엽육이 강하고 녹각과 중투무늬가 대비를 잘 이루는 귀한 품종인데요. 아주 귀한 대접을 받고 있는 천태산. 본 천태산 같은 경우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12cm에 0.9 전후가 나오는 천태산. 녹각이 아주 두툼한 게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주 멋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고급 품종 단엽성의 중투 천태산. 천태산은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고요. 5번입니다. 천태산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천태산 뿌리입니다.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두툼한 엽성에 나사지가 잘 발현이 되어 있는 단엽복륜 신라인데요. 신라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단엽복륜을 대표하는 품종이죠. 인기가 꾸준하면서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자, 이 신라 역시도 아주 멋스러움을 가득 품고 있는 개체인데요. 이 폭도 넓고 추세도 상당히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단엽복륜 신라 중에서도 아주 한일물 할 정도로 이쁜 개체인데요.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고 9cm의 폭이 약 무려 1.2 전후까지 나옵니다. 이 폭도 넓고 무늬도 잘 발현이 되어 있고 나사지까지 잘 들어가 있는 단엽복륜 신라, 한쪽에 자마 하나 6번입니다. 신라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신라뿌리입니다. 자, 무명의 원판 주금화가 개화가 되는 품종인데요. 자, 꽃 황인이 된 개체로 전남 화순이 산지고 아주 아름다운 원판의 주금화가 개화가 되는 품종입니다. 이 원판 주금화 같은 경우는 두 촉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14cm의 폭이 1.1 전후까지 나오고요. 아주 아름다운 화형과 함께 색감이 뛰어난 멋진 개체입니다. 거기에 또 무명품으로 소장 가치도 충분한 희소성 있는 원판의 주금화, 귀한 품종이죠. 원판 주금화 두 촉에 자마 하나, 14에 1.1 전후가 나오고요. 7번이었습니다. 원판 주금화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 하나 있는 원판 주금화 뿌리입니다. 이쁜 산반노크입니다. 무늬 발현이 참 잘 되어 있는데요. 잎장 하나하나에 무늬가 아주 이쁘게 잘 들어가 있는 산반노크. 잎폭도 넓고 초세도 좋은 산반노크인데요. 역시 배양을 좀 더 하셔가지고 촉수 좀 불려놓으면 아주 멋진 여배품으로 만들어질 걸로 보여집니다. 아주 이쁜 무늬가 멋스러운데요. 자, 이쁜 산반노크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고 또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 8.5에 0.7 전후가 나오는 산반노크. 자, 잎장 하나하나에 또 이렇게 무늬가 잘 들어가 있는 그런 개체고요. 한쪽에 자마 하나, 벌브 하나, 8.5에 0.7 전후까지 나오는 산반노크는 8번이었습니다. 산반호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벌브 하나 있는 산반호 뿌리입니다.
무명 주홍화입니다. 꽃대가 하나 달려 있는데요. 색감이 아주 이쁘게 불그스름한 그런 색을 머금고 있습니다. 자, 무명 주홍화, 바로 꽃감상을 즐길 수 있을 개체인데요. 자, 촉수가 무려 6촉이나 됩니다. 23cm에 0.78 저루까지 나오고요. 지금 이렇게 꽃을 달 정도의 세력이면 내년에도 또 꽃을 달면 매년 꽃을 감상하실 수 있을 만한 그런 세력인데요. 지금 구입하셔서 바로 또 꽃감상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무명 주홍화, 주홍색의 꽃이 지금 포이가 벗겨지면서 주홍빛이 이렇게 묻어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색감이 비춰지고 있습니다. 무명 주홍화 6촉짜리 꽃이 일경 있고요. 자, 바로 꽃감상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상태로 이쁜 주홍화가 개화가 되는 품종. 자, 9번입니다. 주금소심 동광입니다. 자, 자기 상당히 좋은데요. 두 촉에 신화가 하나 있고 꽃대가 하나 있는 주금소심 동광. 자, 동광 같은 경우 지금 34cm 폭이 0.9 저루까지 나오는 아주 자기 상당히 큰 개체입니다. 자, 꽃대가 또 이렇게 이쁘게 올라와 있고요. 상당히 색감이 이쁘죠. 자, 동광 같은 경우 대충 개발을 해도 색이 잘 들어오는 아주 명품의 주금소심으로 꾸준한 인기가 있는 그런 개체 중 하나인데요. 자, 이쁜 주금소심 동광의 꽃을 바로 감상하실 수 있는 그런 개체. 두 축의 신화가 하나 있고 꽃까지 일경 있는 동광 34cm 폭이 0.9 저루까지 나옵니다. 주금소심 동광 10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번까지 10가지 품종을 다 보셨고요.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